사백구십이 번. 어린 영혼들은 내게 소중하며 나는 그들 중에 많은 이가 진리를 결코 배우지 못한 방식 때문에 울고 있다. 이천십이 년 칠월 십칠일. 끔찍이 사랑하는 내 딸아, 내 사명은 하느님의 모든 자녀들을 끌어안아야만 한다. 젊은이들의 영혼들과 인간 지성이 내 존재의 진리에 대해서 자신들의 두 귀를 닫도록 허용하는 자들의 영혼들을 나는 특히 그리워한다. 젊은 영혼들은 내게 소중하며 그들 중에 많은 이가 진리를 결코 배우지 못한 그 방식 때문에 나는 울고 있다. 그들은 그들 중에 많은 이는 하느님을 믿지 않는 그들의 부모들에 의해서 어둠의 심연 속으로 인도되었다. 그들이 추구하는 빛은 번쩍이는 모든 거짓 빛에 의해서 그들에게 가져와진 것이다. 그들은 모든 것이 감각들을 자극하기 위해서 고안된 음악, 의복, 그리고 오락에 의해서 꿰임을 받는다. 그들은 나를 알지 못한다. 많은 이가 나에 대해 들어본 적이 없거나 혹은 미래의 행복을 위한 그들의 탐구에 있어서 내가 무슨 희망을 나타내는가를 결코 들어본 적이 없다. 내 아버지의 더 고위의 세라핌 계층에서 타락한 천사인 루시퍼는 재능 있는 음악가였다. 오늘날 세상에 있는 사탄으로서 그는 내 어리고 유연한 영혼들을 음악을 통하여 유혹한다. 음악은 사탄의 파괴 무기이며 사탄은 어리고 무지한 영혼들을 그의 속임수의 거미줄 안에 끌어들이려고 모든 형태를 이용한다. 음악은 하느님께로부터 오는 큰 선물이다. 음악은 짐승에게 영예를 바치는 서정시를 통하여 악마에 대한 사악한 충성을 위장하는 데 또한 이용된다. 음악의 힘을 이해하는 혹은 음악이 그릇된 방식으로 이용될 때 이해하는 젊은 영혼은 극소수이다. 부디 그들의 어린 영혼들을 구원하도록 나를 도와달라고 나는 너희에게 촉구한다. 그들을 내게 데려오너라. 그들을 결코 강요하지 마라. 내 자녀들을 거짓말의 왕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소서. 육십칠 번. 부디 사랑하는 예수님, 거짓말의 왕으로부터 제 자녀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도록 저는 예수님께 청하나이다. 저는 예수님의 거룩하신 성심께 이 자녀들, 여기서 자녀들의 이름을 부릅니다. 이 자녀들을 봉헌하오며 예수님의 소중한 피의 망토를 통하여 예수님께서 그들의 영혼들을 비춰주실 것과 예수님의 애정 깊은 두 팔 안으로 그들을 안전하게 데려가 주실 것을 청하나이다. 그러면 그들은 모든 해악으로부터 보호될 수 있나이다. 저는 예수님께서 그들의 마음들을 열어주시고 양심 조명 동안에 그들의 영혼들이 예수님의 성령으로 넘쳐나게 해주시기를 청하나이다. 그러면 그들의 모든 사악함은 깨끗이 씻길 수 있나이다. 아멘.
대경고 동안에 무신론자들을 위한 기도문. 너희 중에서 너희가 무신론자라고 말하는 자들에게 말하거니와 이제 내 약속을 들어라. 나는 너희를 사랑하며 나는 너희를 진리에 대해 눈멀게 만드는 사탄인 사기꾼의 족쇄들로부터 너희를 구원하기 위한 나의 싸움을 결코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때가 올 때 그리고 대경고 동안에 너희가 너희 두 눈들 앞에서 너희의 죄들을 볼 때 부디 이 말씀들을 말해라. 예수님, 제게 진리를 보여주시며 악으로부터 저를 구해주소서. 저는 저의 죄들에 대해서 참으로 죄송하오며 저는 저를 지금 데려가시어 예수님의 자비의 빛을 제게 보여주시도록 예수님께 청하나이다. 아멘. 만일 너희가 이 기도문을 바친다면 너희는 다시는 결코 혼란스럽지 않을 것이다. 너희의 마음들로부터 어떤 부담이 들어올려질 것이며 너희는 참으로 평화 안에 있을 것이다. 그날이 오면 이 말씀들을 기억해라. 나는 너희를 저버리지 않을 것이다. 나는 너희를 붙들어 줄 것이며 너희는 너희의 육체에 밀려 들어오는 내 사랑을 느낄 것이다. 그리고 나서 너희는 너희가 고대오고 있는 증거를 부여받을 것이다. 너희의 예수.